아니 5시간 15분. 오늘 10분을 갱신하면 5분을 늘려서 15분에 도전합니다. 5분씩을 늘리고 있습니다. 주시고 구경보다는 실제 와주셔서 언니들 이쪽으로 오세요. 사진 좀 아이하고 아이랑 이쪽 와서 사진 찍어주세요. 예. 자, 지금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 우리 맨발의 조승환. 정말 대단하십니다.
파이팅!
자, 화이팅 해주십시오. 야.
파이팅!
조승환 파이팅!
파이팅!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브라보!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파이팅을 외치는 분에게도 박수를 치지 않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정말 너무하십니다. 구경보다는 감정을 표현해 주시는 축구선수 여러분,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인생은 냉장고에 있는 동태하고 같습니다. 정말 기분 좋으면 감정 좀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승환 파이팅!
브라보 파이팅!
조승환 브라보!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는 퍼포먼스도 함께 이루어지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피카소의 김영호 그리고 켈리 디자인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방송으로 생방송으로 유튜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이 유튜브 이름이 뭐죠?
H 옥션.
H 옥션 TV에서 지금 생방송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까라 TV. 죄송합니다. 아프리카 TV.
아니.
울트라MC 노면방송. 지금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는 8월 8일 날은 중국으로 갑니다. 몇억 살
정각에 8월 8일.
아니, 중국 인원 인구가
14.
중국에서는 장가계에서 그날 시진핑 중국 주석님도 오시죠?
모르겠습니다.
올 겁니다. 14억을 대표하는 시진핑 주석도 예, 장가계에 오셔서 우리 조승환 맨발의 사나이를 뵙기 위해서 8월 8일 날 기록갱신을 해서 중국 장가계로 갑니다. 몸을 풀기 위해서 이틀 전에 출발합니다. 출국을 해서 그날 가서 기후 환경과 지구의 변화를 위해서 홍보도 하시고, 네, 장가
계속 그런 걸 찍어놔요.
네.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형수한테 주라고.
몰랐어.